네.
네.
안녕하십니까. 서초동 사랑꾼 최한겨레 변호사입니다.
명재법률 팀장입니다.
네, 요즘도 많이 질문하시는데요. 유일한 증거가 내가 불법으로 녹음한 증거다.
네.
이것만 가지고 소송이 가능한지 많이들 물어보세요.
네.
불법 녹음 어떻게 하시냐 보면은, 만약에 요즘 최근에 있었던 사건은 이제 내 남편 사무실에 상간녀가 와가지고 이제 사랑을 나누는 거를 내가 녹음을 해놓은 거예요, 그냥.
음,
근데 너무 100% 지금 들키게끔 녹음을 해놔가지고 지금 형사고소 할지 말지 이거 지금 고민하고 있거든요.
음, 네네.
지금 대법원이 유일한 증거가 불법 녹음이라고 하더라도 그것이 증거능력이 부정되진 않는다, 이런 이제 내용으로 입장을 아직까지는 취하고 있기 때문에 나중에 뭔가를 청구를 해가 손해배상 청구하는 건 별개의 문제고 지금은 가능하다, 너네들이 바람핀 건 맞지 않냐, 이런 입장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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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소송이 가능합니다. 근데 형사고소를 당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공무원이라든지 뭐 교사 이런 분들은 절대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음,
다 처벌받아요. 요즘은 처벌 그냥 고소합니다.
음, 음,
그럼 무슨 법 위반이냐? 통신비밀보호법이에요. 제가 또 찾아놨는데 통신비밀보호법 제3조랑 16조를 이렇게 종합해서 보면은 누구든지 공개되지 아니한 타인의 대화를 녹음 또는 청취하지 못한다.
네. 네. 음,
이를 지키지 않을 경우에는 벌금형이 없어요. 1년 이상 10년 이하의 징역, 그리고 5년 이하의 자격정지에 처한다라는 이런 이제 규정이 있거든요.
음,
1년 이상이기 때문에 많이들 어떻게 나오냐면은 이제 작량 감량을 하면은 최저형이 6개월이 되거든요. 6개월의 실형이 돼요. 6개월 실형에 집행유예 1년 이렇게 많이 나와요.
네네.
6개월에 집행유예 1년 이렇게 막 나오거든요. 된다면은 자격정지가 또 하나 있거든요.
음,
자격정지라고 하면은 무슨 뭐 2년 정도 보통 붙어요.
음,
붙을 때 이제 뭐 어떤 회사에 뭐 대표를 못 한다든지 뭐 여러 가지 이런 내용들이 있어요.
음,
그래서 이것 때문에 많이들 오시고 싸워요.
음,
근데 내 남편 이제 고소하려고 이제 상간녀 소송하려고 이거 녹음했다가 갑자기 청구 당해가지고 갑자기 이렇게 돼버리면은 진짜 많이 싸워서 재판부가 웬만하면 선고유예를 많이 해줘요. 선고유예. 이 선고가 없던 걸로 하겠다. 1년 지나면 없던 걸로 하겠다.
음,
이런 걸 많이 해주는데 그래도 전과잖아요. 전과니까 여러분들 좀 조심하셔야 되고, 이런 거 신경 안 쓰시는 분들은 그냥 하세요.
네. 음,
뭐 그냥 녹음기 많이 설치해놓고 그냥 따라다니고 스토킹하고 막 하시면은 됩니다. 다 인정돼요. <laughs> 인정되고 그냥 뭐 이런 거 위험 부담을 좀 딱 감수하고 해야 되는 거예요.
네, 인정은 됩니다. 음,
네.
그쵸.
근데 저는 이제 웬만해서는 원고분들한테 우리 손에 피 묻히지 말자, 진짜 너무 좀 그렇게 하지 말자라고 해서 다른 증거를 좀 확보하라라고 말씀을 드리고 흥신소를 써라라고 말씀을 드려요.
음, 음, 음,
요즘 흥신소는 그렇게 불법은 아니거든요.
네네. 네네.
또 스토킹 행위를 하면 스토킹법으로 처벌이 되지, 또 개인정보법을 위반을 하면 그 법으로 처벌이 되지, 흥신소를 썼다 그래도 흥신소로 처벌되거나 이런 건 전혀 이제 없어졌어요.
음,
그래서 흥신소를 써가지고 좀 같이 따라다닌다든지 이렇게 해서 좀 조금 수집을 하면은 되거든요.
네.
굳이 이것만 써가지고 이제 상간녀, 상간남들에게 이런 기회 주지 말고 그냥 웬만해서는 흥신소 같은 분을 좀 써가지고 조금 더 증거를 모으면은 충분히 확보가 됩니다.
네네.
근데 그러다 보니까 흥신소에 몇 천만 쓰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쵸.
그래서 제가 흥신소를 해볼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저희한테 쓸 돈이 없으실 정도로.
저희한테 쓸 돈이 없대요.
<laughs>
그래가지고 아, 진짜 돈이 없대요. 증거가 이렇게 많은데.
네.
그래가지고 이거 흥신소 썼죠 했더니 맞대요.
네.
흥신소 쓰면은 하루에 일당이 얼마예요? 최소한 70, 80 이렇게 나가니까 열을 쓰면은 700이고 뭐 그렇잖아요.
그쵸. 음.
아무튼 근데 이제 웬만해서는 이제 불법 녹음 이런 거 좀 하지 마시고, 또 이것만큼 이제 부부관계를 회복하기 어려운 것이 없어요. 불법 녹음을 하면은 너무 많은 게 다 드러나잖아요.
음. 그쵸. 듣지 말아야 될 것도.
또 좀, 네, 이제 우연히 내 남편 핸드폰에 저장되어 있는 통화 녹음을 듣고 뭐 거기 안에서 서로 뭐 이렇게 뭐 폰 뭐 사랑 이런 걸 나누는 거를 들었다.
음. 음.
그거랑 또 다른 개념이거든요, 이거는.
음.
뭐 물론 끝까지 갈 거라는 생각을 가지신 분들은 하셔도 되지만 웬만해서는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다른 증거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보면은.
네네. 네네.
네, 만난다든지 카톡이라든지 사진이라든지 아니면 남편의 자백이라든지 이런 게 다 있으니까 네, 그런 걸로 소송을 진행하는 것을 저는 추천드리고요.
음. 네네.
정 없으면 사실 하긴 해야죠.
하긴 해야죠.
네, 정 없으면 해야 되니까 저한테 찾아오시면 제가 A 플랜, B 플랜, C 플랜 제가 다 좀 드릴 테니까요.
네. 음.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됩니다.
네네.
여러분들 유일한 증거가 불법 녹음이더라도 상간자 소송 할 수 있다는 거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말씀드리면서 이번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서초동 사랑꾼 최한겨레 변호사였습니다.
명재법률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